가자. 그래, 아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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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선생님 오시기 전에 일로 와요. 잠깐. 여보세요? 예, 예. 공원에 와 있어요, 공원에. 여기, 봉봉이, 일로 오세요, 봉봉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훈련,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오늘 훈련.
아, 좀 늦었죠, 제가.
예,
아, 예, 김진곤 훈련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예.
아, 예.
너무 귀엽네요. 얘가. 얘 왜 앉죠? 얘 왜 앉죠?
아니, 아니, 쉬는 거예요, 쉬는 거.
쉬는 거죠?
예, 앉아.
안녕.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 해야지.
인사, 봉봉이 인사해야지.
<laughs> 귀여워.
용돈 주세요.
잠깐만, 얘, 아, 잠깐만, 잠깐만. 꽉 잡으세요.
왜 이렇게 무서워하세요?
예?
왜 이렇게 무서워해요, 강아지를?
갑자기 이렇게 튀어나오니까 저도 이렇게 사람도 이렇게 딱 놀라면 놀라잖아요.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예. 얘가, 예.
아니, 안 물어요.
예?
안 물어요.
아이, 예, 얘가, 잠시만요.
예.
이 친구가 지금 보니까 특성상 이제 대형견이거든요.
뭔 소리예요, 지금. 소형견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강아지 입장에서 봐주셔야 돼요.
예.
항상 강아지 입장에서 보지 않는 주인분들은 그럼 키울 자격이 없으세요.
예.
애다. 그러면 자꾸 애기다 애기다 하면 기분 좋아요? 안 좋잖아요.
근데 애기한테, 예.
아니, 그러니까 주인분도 강아지 입장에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너 애야, 너 애기야 이러면 기분 좋아요?
아, 저한테요.
그쵸? 안 좋잖아요.
안 좋죠?
강아지도 그렇다는 거예요.
아.
애기인데 너 애기야 애기야 하면 얘도 기분 나쁘죠. 자, 제가 보니까 이 친구 지금 종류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땐 셰퍼드거든요.
아이, 뭔 세파트예요. 말티즈예요.
예, 뭐라고요?
말티즈라고요.
그러니까요. 제 말이 말티즈.
아, 소형견이라니까.
말티즈라고 그랬잖아요.
세파트라고 하셨잖아요.
아, 제가 언제 또 셰퍼드라고 했어요.
아, 강아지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 그렇지 않았어요, 저는. 너
아니, 강아지. 아니요. 아니, 얘가 아니, 왜 저한테 그러.
기다려. 아, 죄송해요. 너무 강아지랑 좀, 예, 생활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말투가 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 뭐. 아, 뭐, 직업병은 이해할 수 있죠.
예, 오해하지 마시고, 예.
예. 일로, 일로, 봉봉.
대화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아, 예. 봉봉아.
자, 우리, 아야, 야, 가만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말고 거기 가만히 있어.
조련사 아니,
아니, 빨리 달려드니까.
3개월,
아니, 그러니까 앉았잖아요.
아,
그쵸? 이게 제가 빨리 교육을 시키기 때문에 뒤돌아, 뒤돌아 있잖아요.
예?
자, 걸어! 걷잖아요. 그쵸?
아, 한 박자 늦는 것 같으신데.
아니에요. 제 말을 이렇게 듣고 있는 중이거든요.
일로.
가까워지고 있잖아요, 지금.
예.
네, 이 친구랑. 야, 이쪽으로 오지 마. 이쪽으로 오지 마. 털어. 그렇지, 털어. 봐봐요.
아니, 아니, 여기, 예, 예, 이거 간식.
털어 하니까 털죠. 먹는 음식이 뭐죠? 간식 같은 거 주나요? 간식이에요? 강아지한테 이 간식을 먹이는 거예요?
예.
이거 좋지 않아요.
이거
이게 비만됩니다, 비만.
많이 안 먹여요.
간식을 이렇게 자꾸 주고 하면 비만돼요. 그래서 제가 따로 갖고 왔어요.
이거 강아지 전용으로.
예, 봉봉이한테 줄 수 있는 게 밥을, 제가 밥을 먹여야 돼요.
아, 봉봉아, 봉봉아, 일로. 아,
간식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습니다.
사람이 먹는 밥이잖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밥을 먹어야죠. 간식 먹으면 건강에 안 좋아요.
아니, 얘는 그 사료 먹어요.
사료를 먹는다고요?
예.
원래 강아지 밥 먹자 밥 먹자 이러잖아요.
아니, 말이 그런 거지. 밥 먹자 그러고 개 사료 그 주고 이거 먹이는 거죠.
아, 그래, 이게 그냥 밥이라 그렇지. 이게 사람도 그러니까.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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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봉아. 그래서 김 갖고 왔어요. 김 세트.
에이, 진짜, 씨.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아니, 강아지들한테는, 아니, 뭔 전문가가 이렇게, 아니, 이게 뭐, 개가 짠 거, 아니, 아니, 저를 훈련시킨, 강아지도 앉지도 못하고 무슨
아니, 제가 전문가잖아요. 아니, 너, 저, 기다려. 기다려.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게 제가 전문가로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전문가가 아닌 것 같아서 그래요, 지금.
아니, 저 이 강아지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저 봉봉, 왜 뒤로 도망가요?
봐봐요. 아니, 그러니까 거기 계세요. 예?
저요, 안 와봐요.
아유, 제가 못 안을 것 같아요?
예.
자, 아유, 그래, 그래.
어머. 아.
그래, 그래. 아유, 이쁘다. 이쁘다.
아니,
자, 봤죠? 너무 안기니까 제가 아우, 떨어져. 이런 느낌이에요.
누가 봐도 싫어하는 것 같았는데.
아니요, 아니요. 지금 앉는 거 보셨죠?
봐봐요, 다시 한번.
아, 지금, 예, 앉는 거 보셨죠?
왜 이렇게 긁어요, 몸을?
네? 걔 알레르기가.
무슨 조련사가 걔 알레르기가 있어.
잠깐, 등허리 좀 긁어주세요, 여기 등허리. 왼쪽, 왼쪽, 왼쪽.
아니, 지금.
왼쪽, 아니, 아니, 오른쪽, 오른쪽. 야, 아니, 이거를, 아니, 이거 손,
아니, 제가 손이 없잖아. 일로 와, 일로 와. 얘랑 산 거 맞아요?
아, 저 개랑 한평생 살았어요. 저희 아버지가 술만 먹으면 개거든요.
아버지랑 산 거예요?
그럼요, 한평생 저희 아버지 제가 훈련하면서 저희 엄마는 아버지를 너무 사랑하니까 지금도 아우, 개새끼야!
도대체.
이렇게.
아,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네.
아니, 저한테 3개월을 맡기시면.
뭐가 상가를 맡겼다. 큰일 나겠구만.
아니, 믿으세요. 믿으셔야 돼.
아, 됐어요. 갖고 가자.
너! 의심 너!
아이씨, 사람한테 놈 그만해요, 그.
아이, 그러지 말고. 자, 일로 와.
야, 가자, 가자.
봉봉아!
한번 가자.
봉봉아!
한번 가자.
저기요. 아, 같이 가세요.
한번.
아니, 저기요.
<laughs>
저기요.
에?
아, 지금 나보고 웃었어요?
아니, 뭐, 그냥.
아, 지금 나 운동하는데 지금 웃은 거예요, 나보고? 예?
아니, 그냥 뭐 웃기길래.
뭐가 웃겨?
복싱 자세가 이게 칙칙칙이 아니지.
저기요. 내가 15가지 무술을 한 사람이야. 15가지.
펀 15가지야. 아니, 학생이 그 귀엽게 그 하길래.
아니, 내 스승님이 누군지 알아? 예?
누군데?
내 스승님이 DKU야, DKU.
아, DK가 가르쳐 준 거야, 이거?
아니, 죽어요, 진짜. 잘못하면.
어이, 고삐리. 까불지 마라. 까불지 마라.
아, 진짜 나한테 지금 내 무술 하나 들어가면, 예?
아, 그 뭐 할 건데, 무술 들어가면. 어?
아, 진짜 모르겠. 한 대. 봤어요? 한 대.
한 대가 뭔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아니, 뭐 지금 나 때린 거야?
여섯 대.
아이고, 확, 진짜, 진짜.
일곱, 여덟, 아홉, 10대.
뭐 지금 공격한 거야, 나한테? 뭔데? 아, 뭔데? 뭐?
열 대, 11대, 12대.
뭐 하는데?
13, 14, 15대. 지금 17대를 맞았다고.
내가 17대를 맞았어?
지금 쓰러져도 지금 이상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전혀 뭐 아픈 느낌, 뭐 다인 느낌이 없는데, 어.
자, 잠깐, 봤어요? 밀리는 거?
네가, 아니, 내가 밀려야 되는 거야. 이게, 아이, 깜짝이야, 이 새끼 진짜. 그만 파닥파닥 대라 진짜. 집에 가라, 가. 집에 가라. 이 봐라, 이 봐라, 이 고삐리 까불지 말고 어른한테. 어?
14, 15, 16, 17. 아씨, 헷갈려가지고.
뭔데, 씨. 아이고, 진짜 씨. 때릴까 진짜 씨. 집에 공부해라. 뭔데, 뭐.
안 봐!
에휴, 씨. 뭐 공격한 거야 이거? 아니, 너그 스승 뭐 치킨집 사장이가. 아유 진짜 씨. 야. 엄마 말들. 엄마. 어? 가서 공부해, 공부 이 새끼야. 아, 진짜 씨. 가, 이 새끼야.
아까 선빵은 내가 몇 번 했지. 19대까지 내가 때렸는데, 아, 그러니까 치는 걸 안 알려줬잖아, 치는 거를.
아, 날씨 좋다. 어, 진짜 씨. 세상 말썽 이 새끼가 진짜. 야. 어이, 김진곤이.
어이구, 어이, 오랜만이야.
<laughs> 살아 있었어?
어? 어이, 아니 뭐.
아우, 애 키운다고 지금 정신 없어.
아, 그래? 돌잔치 했잖아, 형.
응.
아, 내가 안 그래도 여기 온 이유가 형 딴 건 아니고.
에이씨, 괜찮다 씨.
아이, 진짜. 아이, 내가 못 가가지고.
아니, 괜찮아. 너 아, 괜찮다니까.
아, 좀, 아이, 내. 아, 형, 내가, 아이, 그래도 이런 거 당연히 해야지.
아이씨.
아이, 이렇게 해가지고.
준호니까 마음만 딱 받을게.
형이 뭐 해가지고.
편지네?
<clears throat> 응. 어제 밤새 내가 선수 쓴 거야. 내가 일부러. 형수 줘. 뭐 찾아?
딴 건 없지?
응, 없어. 첫째는 요즘 몇 학년이지?
첫째야. 첫째가 지금 이제 초등학교 들어갔지.
음.
요즘에도 어떤 줄 알아? 아빠, 나 여자친구 생겼다.
응. 아, 진짜?
나 순간 당황했는데 애가 놀랄까봐.
<laughs> 어.
그래, 우리 아들, 어우, 야.
짝꿍. 짝꿍 이런 애들 여자친구도 알고 좋아한다. 우리도 그랬었잖아. 뭐 기껏해야 막 뭐 사탕 같은 거 선물로 주고 그 정도 괜찮아.
뭔 소리야. 샤넬 백을 해줬대. 1주년 때 샤넬 백을 해줬대.
샤넬백? 돈이 어디 있어가지고 샤넬백을 해줘.
와이프한테 선물한 걸 선물해줬어.
엄마 걸 세배가지고 여자친구 줬네.
엄마 걸 세배서 지 여자친구한테 주더라고.
와. 아니 그러면은 삼촌이 내가 한번 통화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
통화 한번 해볼래 그러면?
잘 얘기해볼게. 뭐 여자친구 뭐 그런 뭐 연애 얘기 내가 다 알지. 애들이 또 내 말 잘 들어.
오케이.
내가 그 수준으로 얘기를 하잖아.
아, 여보, 아들 좀 바꿔봐봐. 어, 여보세요? 어, 아들, 그 진곤이 삼촌 만났어.
어이 어이 친구의 삼촌이야. 어. 아니 뭐 요즘 연애한다며. 어? 연애. 너 나이 또래 맞게 삼촌하고 아빠 때처럼 차라리 문방구를 털던지 슈퍼를 털던지.
아이씨, 뭐라 하냐 너 진짜 애한테.
어? 아니 우리 때 했던 것처럼.
무슨 세빈 이야기를 해.
<laughs> 알았어. 아 또 아빠라고. 그래. 아니 아빠는 되게 훌륭하신 분이야. 그럼 아빠가 그때 엄청 세봤는데 한 번을 안 걸렸어.
야, 이 진짜 이씨.
아니 안 걸렸잖아. 아빠는 막 연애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 우리 때는.
그럼.
그치? 부끄러워가지고 좋아하는 애 이렇게 싸대기를 때렸어.
야, 이 진짜 씨.
표현한다고 형 그때 그걸 때렸잖아.
아니, 그 때린 게 아니지. 그냥 장난식으로 툭 친 거지.
그 좋아하니까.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앉아있어.
아, 진짜로?
씨. 뭐라는데?
어제 형수 때렸어?
에이, 진짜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냐. 아니야, 아니야. 안 때렸어.
아니야, 그거는 좋아해서 때린 게 아니래. 그거는 진짜 열받아서 때린 거라는데?
아유, 진짜, 씨.
아니.
아니라니까.
그래, 공부 열심히 해야지. 학교 들어갔으니까. 그래, 뭐 물어봐. 삼촌한테 물어봐봐. 그러니까 그게 뭘까?
뭘 물어봤는데? 뭘 물어봤는데?
4 더하기 6.
그럼 그게 10이잖아, 이 새끼. 10.
10이야. 10. 엄마가 네 아빠를 어떻게 생각한대? 토끼로 생각한대?
야, 이씨.
토끼 왜? 왜 토끼야?
아이, 막.
깡총깡총 토끼? 형 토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꾸 토끼 토끼 이러는데? 노래 들려준다고? 왜 노래도 하나 봐.
응.
해줘봐. 그치? 잘하네. 그렇지. 얼추. 그래, 삼촌도 같이? 그래, 같이 불러. 그래, 저 까라 마라 마라 10세야. 그렇지.
아우, 진짜.
그 노래 어떻게 배웠어, 얘?
친구, 너 우리 아들하고 통하는 거 맞지? 너 우리 아들하고 통하는 거 맞아?
나중에 공부 열심히 해서 나중에 뭐 될 거야? 의사 될 거야.
어, 의사 좋지. 아, 그런 대화를.
의사 돼야지. 그래, 잘 됐다, 잘 됐다.
어.
의사 돼가지고 아빠 포경수술 시켜줘.
에이, 진짜, 씨.
안 깠어, 니네 아빠.
야, 나 했어.
뭐 딴 거 하고 싶은 거 없어? 끊고 싶어.
끊고 싶겠지. 너랑 통하고 싶겠냐?
그래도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뭐랬는데.
이 새끼 말 많대.
<laughs> 너 진짜 말 많어.
아니 잠깐만.
아, 가져와, 이 새끼야, 진짜.
형. 좀 더 통화하는데 왜?
왜 애한테 이상한 얘기를 가져가냐.
아니, 애들 눈높이에 맞춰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 내가.
됐어, 됐어. 얼굴 가져가, 이 새끼야.
아니, 형, 내 마음인데.
무슨 마음에 돈을 가져와야지.
아니, 형, 이거 내 마음이야, 형. 형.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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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집게벌레 채집. 아, 예, 반갑습니다. 개미 채집하는, 예, 김민호랑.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됐네요.
예, 앉으세요.
아, 예.
앉으세요. 편하게 앉으세요. 아니, 어쩌다가 개미를 키워보실 생각을 하셨어요?
아, 제가 집게벌레만 계속 키우다가 제가 이사를 했는데 반지하로 했어요.
네네. 네. 네.
근데 거기 이제 주방 쪽에 개미들이 이렇게 한 줄씩 이렇게 처음에는 이걸 잡았는데 귀엽더라고요.
아, 그 매력 있죠. 예. 맞아, 맞아. 귀여워요. 맞아요, 그거.
그리고 그 막 빵프로스레기를 막 여러 마리서 이동하는 모습 보니까 이게 뭐 합동식도 보이고 독특한 거 뭐 없나 보다가 봉개미라고 있더라고요.
네네. 예, 지금 가져온 거. 예. 흔치 않은 개미이기 때문에 제가 진짜 큰맘 먹고 원래 제가 진짜 이뻐하는 개미예요.
네네.
근데 진짜 잘 키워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입양을 보내는 거기 때문에
예. 이런 이야기 드리면 좀, 예, 죄송한데 가격 조금만 빼주시면 안 될까요?
이게 제가 <laughs> 디스카운트를 한 거예요. 이거 갑자기 오셔가지고 이러시면 조금은 가겠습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아, 이 통까지 드리잖아요, 제가. 이 통까지 제가 해서 다, 이 물건까지 다 드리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600만 원.
그쵸?
예.
이게 흔치 않은 개미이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예.
짜잔. 이거 보이죠? 이쁘다.
아,
야, 이거 봐봐. 얼마나 귀여워요, 그죠?
나 진짜.
제가 이거 아침 이슬 먹이려고 맨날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얘 얼마나 공들여서 키운 건데.
아,
이거 보세요. 나오라고 얘 말도 알아들어요.
어떻게 해요?
나오라고 주파수를 보내는 거거든요. 이렇게.
제가 해볼게요.
네. 아니, 그거는 아무 말도 아니고.
아,
아니. 이렇게. 아, 말고. 봐봐요. 나오잖아요. 예, 나오죠?
어우, 와.
제 얘기 듣고 나오는 거예요. 요거.
오.
봐봐요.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 여자친구 없는데요?
옷을 이렇게 안 입고 다니면 여자친구 생기겠다. 이거 곤충들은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여자들은 이거 되게 안 좋아해요.
옷 왜요?
이거 뭐예요? 이거 메이커예요?
아니, 이거.
이거 여대생 발명 캠프. 이건 뭐 여대생을 발명하는 캠프예요?
아니, 이거 그 발명, 그러니까 학생들이 발명하는데, 거기 제가 행사 그, 예, 그 하러 갔다가, 예, 그때 받았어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일단은 뭐 무튼 제가 싸게 드리는 거예요. 700만 원이면 잘 키워주세요.
아니,
혹시 집에 막 바퀴벌레 약 이런 거 치고 그러진 않죠? 여기에 얘가 그 롯데타워 있죠?
아,
옥상에서 떨어졌는데도 살아남은 개미.
롯데타워 옥상에서,
네. 그렇기 때문에 비싼 거예요. 와, 얘 찾는데 진짜 한 일주일 걸렸어요. 코엑스에서 찾았어요. 거기까지 날아갔더라고.
잠실 롯데에서
와, 그때 진짜 막 울고 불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때 얘 찾느라고 경찰 600명 정도 동원됐었어요.
개미 때문에 경찰이 600명이에요?
예. 그때 불안해서, 여기 보세요.
예.
여기 보시면,
어디?
예, 이게 얘 등 쪽에 보면은 여기 이름 적혀 있죠.
예. 아, 이거,
예, 얘 이름을 여기다 새겨놓은 거예요.
곰신.
예, 예. 곰개미라 곰신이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네.
예.
고맙습니다.
아유, 잠깐만, 얘 어디 갔어? 좆됐다, 얘 나갔나 보다. 좆됐다, 얘 700만원, 어? 700만, 잠깐만. 아, 잠깐만요. 얘 이제 헷갈릴 수 있어. 내가 부르는 것만 들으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거기까지 갔어요?
예, 요거 맞죠?
엄청 빠르네.
자.
아, 이거 아닌데?
예?
아니에요. 등에 아무것도 없었어.
아니, 맞아요. 들어가.
아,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아니, 맞아요. 곰신이야.
아, 그냥 개미였다니까.
아니라니까요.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적혀 있었어.
아이, 곰신 맞다니까요.
아까보다 훨씬 작았다니까요.
이게 이제 나갔잖아. 저기까지 운동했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된 거예요.
뭔 소리예요?
알았어요. 그러면은 내가 100만원 깎아줄게.
아니, 곰개미가 아니잖아요.
맞아요. 곰개미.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건갑다, 그럼.
어디?
이거네. 예, 여기 있네. 여기 남은, 아니, 얘예요.
아니, 왜 계속 덮어요?
얘라니까.
아니야, 크기가 다르다니까요.
오케이, 그러면 제가 이거 서비스로 드릴게요.
아니, 곰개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드릴게요. 이거 콩벌레인데.
아니, 콩벌레를 왜 키워요?
어디 갔지? 조심히 움직여, 조심히. 잘 찾아, 있어요, 있어. 이 근처에 있어. 얘 지금 놀러 나갔어.
이거 아니에요, 이거?
뭐 봐봐요.
이거.
아, 얘 아니야. 얘 그냥 일개미잖아.
아,
일개미잖아. 얘 지금 얘 여왕개미한테 간 거 같은데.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잠깐만. 111. 예, 경찰서죠. 예, 실종신고 좀 할게요.
이게 돼?
예. 개미요, 개미. 아, 씨발, 미친놈이라고 끊어버리네. 아, 저 찾아봐요.
수맥 잡을 줄 알아요?
이게 땅하고 상관없는데 수맥을 왜 잡아요?
그래요?
혹시 죄송한데 거기 그 발 좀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예, 진짜 이거 700만 원 날라가는 거라.
거기까지 걸어갈 수, 이게 걸어갈 수 있나요? 거리가 상당히 먼데?
아, 씨발, 저 아저씨가 밟았다.
뭐 마실래?
어?
뭐 마실래?
아니야, 형.
아메리카노.
아니야, 됐어. 내가 낼게.
아, 예.
예.
아, 내가 낼게.
뭐? 아니야, 아, 내가 낼게.
아, 뭐 얼마 한다고, 씨.
아우.
내가 낼게, 내가 낼게.
아, 예, 내가 낼게.
내가 낼게.
아, 좀. 형, 나 커피 한 잔 사고 싶어서.
알았어, 알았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내가 한 잔 살게. 오케이.
음료 어떻게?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예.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형 뭐 마실래?
시그니처 메뉴 뭐였죠?
저희 시그니처 메뉴 수제 자두에이드라고.
어, 수제 자두 애들.
예, 드시면은 뭐 괜찮으실 거예요.
좀 상큼한가요? 네, 그거 한 잔 주세요.
예, 맛있어요. 아, 그럴까요?
예.
얼마야?
12,800원이요. 12,800원이요.
예, 알겠어.
내가 낼게.
아니야, 아, 지금 생각하고 있었어.
아이씨. 아, 뭔 생각을 해, 계산하는데.
계산, 이게 맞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마야?
4,000원이요.
그럼 수제 자두 에이드?
8,800.
8,800원?
네.
와.
내가 낼게.
아니야, 아.
아이씨. 뭘 놀래.
아니, 그냥, 어우.
빨리 계산해.
아이, 참.
목말라.
12,800원이요.
사게 해줘.
내가 할게, 그냥.
아니, 그니까 물어본 거잖아. 대답을 들으려고.
내가 할게.
됐어, 가만히 있어.
내가 할게.
아, 진짜 있어.
둘 중에 아무나 하세요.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괜히,
네.
그래.
좀 있어. 아, 내가 낼게. 저 얼마, 12,800원?
네, 12,800원이요.
뭐하냐.
아니, 있어봐. 나 동전이 짤짤이가 좀 있어서 그래.
이걸로 해주세요.
아, 좀 있어.
10,000원짜리 두 장을 꺼내.
1,000원, 1,000원, 1,000원.
네.
자, 이거 2,000원. 잠깐만.
아니, 거기다 동전을 진짜.
아, 있어봐. 내가 할 수 있어. 아, 떨어져. 감사합니다.
이걸로 해주세요.
아, 좀. 지금 이게 3,000원이에요? 3,000원. 예. 3,000원이고.
그냥 내가 할게.
아니야, 아, 있어봐. 지가 헷갈려서 그래. 자, 수제 그거 맛있어.
보안카드는 안 돼요.
아, 보안카드 안 돼요?
에이씨, 뭐하냐, 그거.
보안카드잖아요.
보안카드 안 돼요?
보안카드가 어떻게 되는니?
보안인데? 보안 되는 건데? 이걸로 해주세요. 이거.
예? 이걸로요?
예, 사원카드.
이거 회사 사원카드잖아요.
야, 이거는 회사에서만 결제되는 거잖아.
아, 그니까 나 여기 다녀요.
아, 여기 다니는데 저희는 이걸로 결제를 어떻게 해요, 손님?
예. 에이드 그 시원하죠?
시원합니다.
따갑지 않을까, 형, 그건 뭐?
딴 거 먹게. 저 프랑스 밀크티로 주세요.
프랑스 밀크티요?
예.
예, 6,800원이요.
예.
프랑스?
어.
괜찮아? 입맛에 맞겠어? 프랑스인데?
밀크티잖아.
자, 이걸로 계산해주세요.
아, 됐어. 야, 내.
아니, 형, 아, 진짜. 아, 내가 낼게. 아, 진짜, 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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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내가 낸다니까?
아니 형, 아니 내가 낼게요.
아니, 네가 내는데 왜
내가 낼게.
어디 가냐?
아니,
아니, 친구나 낸다는 애가 왜 계속 뒤로 가? 내가 낼게. 내가 낼게, 내가.
내 카드. 아니야. 주세요, 주세요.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하지 마.
가자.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자, 제가 낼게요.
이거 내 카드잖아.
아, 그래. 아, 그러니까 헷갈렸어, 헷갈렸어.
내 카드 여기 있잖아.
알았어. 아, 그러니까 헷갈렸어. 응. 이걸로 해줘. 응.
아우 씨.
아니.
진구야 드리라고.
계산.
이걸 놓아야 내가.
이걸로
왜 그래? 아니, 왜 안 가져가세요? 왜?
아, 뭐 둘이 가위바위보를 하든가.
아니, 뭐 커피 이거 가지고 뭐 가위바위보를 해요.
목이 타서 그래요 제가.
아니, 뭐 어떻게 할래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뭐 해보라니까.
해.
진 사람이 내는 거야.
진 사람 계산, 오케이.
어?
가위바위보.
어! 아싸, 씨발!
왜? 내가 할게 그냥.
아니, 봐봐.
왜 욕을 해 임마.
아니, 그냥 계산했으면 되는 걸. 아, 이게.
재미를 했잖아. 아니, 내가 할게 그냥.
아이, 됐다니까.
내가 할게. 빨리 빠르게 보여주세요. 친구야, 나 너무 못하네. 제발 좀 내가 계산 좀 하자 진짜. 아, 진짜 이거 드리면 끝난다.
형. 아, 내가 살게.
진짜 형이 진짜 무릎 꿇고 빈다.
아, 나 진짜.
형이 진짜 무릎 꿇고 빈다.
형, 이러지 말라니까.
한 번만 계산하게 해줘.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진짜 그렇게 사고 싶어?
진짜 너 너무 사주고 싶어.
아, 지금 여기 다리 사이를 기어봐.
뭐하냐 진짜 씨.
아니, 다리 사이를 기면 내가 사게 해줄게.
이게 장난.
봐봐, 못 끼잖아. 내가 살게 그냥. 아니, 길 수 있어?
아,
끼면 내가 형 사게 해줄게.
이거 왜 귀여워? 내가 할게.
아, 줘. 그러면 공평하게 이렇게 하자. 자, 그러면은 요 카드 두 개 중에 고르세요.
네. 제가요?
예, 저 하고 싶은 거. 이걸로 하면 되니까. 자,
아, 뭘 패를 섞어 두 장인데.
헷갈리게. 자, 예.
그럼요.
예, 아무거나 골라서.
이걸로 그냥 우리 선택 없이 하는 거야.
예. 예.
<laughs> 씨. 이씨, 이씨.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골라요, 둘 중에.
이걸 잡고 싶다고요. 아, 이걸 잡고 싶다고요.
그러니까 골라봐, 이걸.
일로 오시라고요.
예, 이걸로 해주세요. 이걸로 해주세요.
아니야, 왜 그래?
안 먹어 이 새끼야.
아니, 가까운 게 있는데.
안 먹어.
아, 형, 내가 살게.
연락하지 마.
아니, 형, 아니, 이거 산다니까? 형, 카드를 갖고 가야지.
저런 놈이다 이거 무슨 씨.
카드! 이거 형 걸로 해줘.
일로 해줘요?
형 걸로 해줘. 형 걸로 이렇게 하면 될 걸, 빨리 하면 될 거를. 형, 내가 살게, 일로 와. 형!
아, 씨발, 존나 열받네.
됐어요?
네?
카드? 이거.
결제는 안 하고 너 일로 와봐.
왜?
일로 와봐.
왜?
와보라고 알바라고.
야, 진짜 먹방 오랜만에 찍는 거야.
오케이. 와, 이거 뭐야. 이야, 장난 아니다.
구독자들이 엄청 기다려 지금. 먹방 안 올라온다고. 오늘 해산물 시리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형님들. 며루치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말이죠, 우리 형님들 더웠잖아. 더웠죠. 지금 이제 가을이에요. 예, 가을에 뭐냐? 짜잔, 해산물이다. 갑니다, 형님들. 따라와.
야, 와, 이 살 봐. 진짜 실하다, 실해. 와. 바다가 지금 저한테 오고 있대요, 형님들. 개불입니다. 바다 안 가도 돼요. 여기 그냥 바다가 있습니다. 네? 여름철보다 이 가을철에 먹는 해산물 진짜 기가 막힌 것 같습니다. 꼭 한 번씩 드셔보세요. 안녕!
아이 진짜 씨. 무슨 시작한 지 몇 분 됐다 벌써 안녕이야.
너 다 먹었어.
뭘 다 먹어 진짜. 시작 세 잔 먹고 뭘 다 먹어.
충분히 바다를 전했잖아. 충분히. 이거 써. 이거 업로드해.
아, 이걸 어떻게 업로드를 해. 먹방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다며. 먹질 않잖아. 어떻게 유명해져?
할 수 있어.
어떻게 해? 안 먹는데.
그래도 조금 조금씩 발전하고 있어. 엄마가 요즘 나 과식한다고 되게 좋아해.
너 도대체 뭘 먹고 살았냐? 안 먹고 뭐 하냐? 왜 핸드폰을 보고 있어?
모니터링 하잖아, 모니터링.
뭘 모니터링을 해?
먹방 지금 프로 유튜버들 지금 내가 모니터링 하잖아. 내가 이 사람들을 이기려면.
너 그 사람 이기려면 이거 다 먹어야 돼.
얘는 내가 얘보다 더 먹는 것 같은데?
너처럼 먹는. 이건 어린이 방송이잖아.
방송이잖아. 그러니까 얘도 왜 무시해? 어린이라고 무시하냐?
너는 성인이고 얘도 어린이잖아.
어? 그런 차별화를 두는 게 잘못된 거요.
아니, 어린이랑 너랑 컨셉 자체가 다르지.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 우리 세게 가자, 세게. 내가 개불을 통째로 씹어 먹을게.
진짜?
응. 자, 형님들 제가 센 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거 딱 보면은 뭐예요?
오.
동양, 서양. 동서양.
야, 이 진짜 뭐하냐, 이 진짜 개불을 무슨. 다 국내산이야, 국내산.
얘는 나이지리아다, 나이지리아.
미친놈 무슨 나이지라고 왜 나와, 개불에.
새까맣잖아.
국내산이라고, 국내산.
얘 오줌 싼다.
물 뺏는 거지 무슨 오줌이야, 이씨.
와.
그만 좀 봐, 애들 채널 좀 그만 좀 봐.
바꿨어, 딴 걸로 바꿨어.
뭐 보는데, 뭐.
산적TV 봐, 이 사람. 나랑 비슷해. 와, 이 사람은 연예인도 있네.
무슨 연예인?
성시경하고 하니까 막 100, 200만 나와. 와, 이거 엄청. 우리도 연예인 불러 콜라보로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 콜라보를.
넌 그냥 꼬랐어, 지금. 넌 꼬랐다고. 술에 꼬랐다고, 임마. 너 그냥 딱 약속해. 연예인 불러주면 너 진짜 잘 먹을 수 있어?
나도 같이 대화하면서 먹으면 먹어.
알았어, 알았어.
구독자 엄청 올랐네.
수원이 형 불러줄게, 수원이 형.
뭐?
수원이 형.
누구?
장수원.
장수원?
어.
1세대 아이돌? 수원이 대박.
그래요?
여보세요? 형.
오!
어.
진짜?
형, 나 진건이랑 같이 있는데.
진짜 장수원 진짜?
진건이 잠깐 바꿔줄게.
어, 알았어.
형님 안녕하세요. 멸치입니다 형님. 산적TV가 대박이 났어요 형님.
천천히 올라가 있니?
예, 저 술 한잔 했습니다 형님.
술도 못 마시면서 술 한잔 했어?
예, 한잔 했습니다. 형님 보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우리 채널 한 번만 나와주시죠 형님.
무슨 채널?
저희 먹방 채널 나오면 대박 날 것 같습니다 형님. 나오면 같이 먹어주면 돼요.
너 나가서 뭐해 내가?
성시경 형님처럼 같이 먹어주세요 형님.
아, 알았어. 상관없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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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시간만 맞으면
지금 형님 진짜 나와주시는 거죠?
나갈게. 어, 시간만 맞으면 나가.
대박. 1세대 아이돌. 어? 1세대 아이돌 형님 우리는 대박 나는 거야. 감사합니다 형님. H.O.T 화이팅!
에이, 진짜 뭐하냐, 진짜.
이 새끼 진짜.
제키잖아, 젝스키스.
제키는 우리 집 강아지 이름 제키인데?
뭔 개소리라고 앉아있어. 아, 형한테 다시 얘기해.
쟤는 술을 얼마나 먹은 거야, 저 미친놈은.
아니, 미친놈, 이거 술, 아니, 촬영하는데 술만 먹어가지고.
형님 H.O.T 아니에요? H.O.T?
H.O.T 아니라고, 젝스키스라고, 진짜, 씨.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노래는 좋아해요 형님. 노래는 형님. 단지 널 사랑해.
아이, 진짜 미쳤나, 이거.
저 미친놈 진짜.
그 캔디잖아, 그건 캔디.
왜? 장수원이 부릅니다. 캔디.
뭔 개소리라고 앉아있네, 미친놈아.
아니야?
아니라니까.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뭐하냐, 진짜.
형님 나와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형님?
아니, 안 나갈래.
형님 약속했잖아요.
안 나간다고, 이 새끼야.
형님 나와주신다면서요? 아 형님 노래 생각났어요. 아 이거 맞다. 형님의 신나는 노래였어. We are the future.
에이, 지랄, 진짜 뭐하냐, 그 H.O.T 노래인데, 진짜.
아, 진구나 노력 많이 한다. 나갈게.
아니야? 와 형님 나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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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나온대 지금.
형, 고마워.
알았어, 잘해 잘해.
장수 화이팅!
구독.
지금 하고 있어?
에이씨. 아, 박자 좀 맞춰라.
다시 다시
아, 뭘 다시 그냥 계속해.
다시 하라고.
구독.
아, 다시 해, 다시.
아, 그냥 하라니까. 구독.
좋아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아, 맞춰라 좀.
네가 틀렸잖아.
음을 맞추라고 음을.
네가 틀렸다.
아우.
이 새끼 형을 때리네 아주 그냥.